꽃의 정치. 시 이영식. 불 질러놓고 보는 거야. 가지마다 한 소쿠리씩 꽃불 달아주고 벌, 나비 반응을 지켜보는 거지. 그들의 탄성이 터질 때마다 나무에서 나무로 번지는 지지 세력들, 꽃의 정부가 탄생되는 거라. 꽃은 다른 수단의 정치, 반목과 대립이 없지. 뿌리는 흙 속에서, 잎은 허공에서 물과 바람, 상생의 손 움켜쥐고 나무마다 꽃놀이패를 돌리네. 봄날 내내 범람하는 꽃불을 봐. 꿀벌은 꽃이 치는 거지 벌통으로 키우는 게 아니야. 코앞에 설탕물을 풀어놓은들 그게 며칠이나 가겠어. 검증되지 않은 수입교배종으로 벌나비의 복지를 시험하지 마. 같은 꽃 같은 향기더라도 오는 봄마다 새로운 꿈을 꾸고 행복해하는 거야. 봄날은 간다. 꽃의 정부가 다하더라도 후회는 없어. 튼실한 열매가 뒤를 받쳐줄 테니까.